4. 수직과 수평의 십자체계가 갖춰지는 역사. 후천이 열린다 함은 후천 역사가 시작됨을 의미한다. 후천 역사가 시작되기 위해서는 인간이 직접 하늘에 오르는 전기신의 역방향 창조가 궁극적 차원에서 이루어지고 이를 바탕으로 하늘의 문화와 문명을 지상에 내리는 신기정의 순방향 창조가 궁극의 수준에서 이루어져야 한다. 즉 인간이 하늘에 오를 수 있는 문이 열림으로써 하늘은 지상이 조화와 완성에 이를 수 있는 흐름과 형국을 만들고 지상에서도 이에 상응하는 흐름과 형국이 만들어지는데 이것이 후천 역사다. 이러한 후천 역사는 하늘의 신들이 이끄는 후천 천지인 조화 역사를 본으로 지상의 석문 도인이 중심이 되어 이끄는 후천 한석문 통합 역사가 두 축을 이루고 이것이 하나가 되어 후천 한석문 천지인 통합 역사가 이루어진다. 우선 후천 천지인 조화 역사는 천지인 섭리율법 법도에 입각하여 그에 합당하게 하늘의 신들에 의해 이루어진다. 즉 후천 천지인 조화 역사란 하늘과 땅, 사람을 하나로 거듭나게 하는 큰 중심과 테두리를 만드는 것이므로 태공의 이치와 원리 및 운행 흐름에 따른 기본적 기준과 원칙 및 청사진을 가지는데 이는 하늘의 창조 섭리에 따른 것으로 조화와 완성, 거듭남을 향한 일종의 지침이라 할 수 있다. 그러나 이 지침은 한번 정해지면 무조건 적용 실행 구현되는 것이 아니라 후천 천지인 조화 섭리에 의해 조정 중재 조화되어 재조정될 수 있다. 후천 천지인 조화 역사의 근본 목적과 목표 방향성은 천지인의 조화와 완성, 거듭남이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므로 섭리적 근거와 그 근거에 의한 명분과 당위성이 형성된다면 천지인 섭리율법 법도에 입각하여 그에 합당한 시기에 적절한 수준으로 조정, 중재, 조화가 가능하다. 이는 천지인의 모든 흐름과 형국을 주관하는 창조 섭리가 불변으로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으로 근본의 일맥이 있으므로 만상의 변화가 이루어질 수 있는 이치와 원리에 다르지 않다. 이러한 후천 천지인 조화 역사에 조응하여 일어나는 또 다른 한 축의 역사가 후천 한석문 통합 역사다. 후천 한석문 통합 역사는 전기신의 이치와 원리를 따라 거슬러 올라가는 빛의 상승 과정과 절차를 수평적으로 확장시킴으로써 천지인이 다차원적이고 동시차원적으로 교류, 공감, 소통할 수 있는 토대를 만든다.
더 나아가 의식과 의식체계의 본질적 상승확장 발전을 의미하는 인시의 완성을 통해 천지인 삼시가 삼합할 수 있도록 한다. 후천 한성문 통합 역사의 이치와 원리는 한, 성문, 통합이라는 단어에 이미 내포되어 있다. 여기서 한은 하늘을 의미하며 성문의 주체는 인간이고 통합은 지상이 가야 할 방향을 의미한다. 따라서 한성문 통합이란 하늘에 이르기 위해 성문을 통하여 인간이 이루어야 할 통합으로서 이는 인간이 하늘에 이르는 과정과 절차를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 후천 역사이며 그것이 진정한 통합임을 의미한다. 즉 인간이 스스로 자신의 개체의지를 극한으로 일으켜 자신의 빛과 힘 가치를 상승 확장 발전시키는 가운데 수직과 수평의 조화력으로 천지인을 하나 되게 하는 것이 후천 한성문 통합 역사다. 후천 한성문 통합 역사는 후천 천지인 조화 역사의 흐름과 형국 속에서 이루어지며 성문 도인들이 그 중심 역할을 한다. 즉 지상이 하늘에 닿고 하늘이 지상으로 내려오는 후천 역사의 시공간적 접점에 성문 도인이 있다. 상승 확장 발전된 자신의 빛과 힘 가치를 통해 자신의 존재성과 존재 가치를 새롭게 인식하면서 하늘과 지상의 간극을 좁혀나가는 역할을 하는 존재가 성문 도인인 것이다. 지상 인류가 상극 상충 분열을 넘어 조화 상생 상합에 의한 통합으로 나아갈 때 마지막 귀결점은 하늘이다. 많은 존재들이 완성도법을 통하여 본래의 근본 자리에 이름으로써 모든 존재가 하늘에서 나왔음을 깨닫는다. 이렇게 만인이 하늘로 거슬러 올라가는 과정과 절차 속에서 모든 존재가 하나의 공동체임을 인식하여 서로 조화상생 상합을 이루는 의식을 한성문 공동체 의식이라 한다. 즉 자신의 개체적 통합을 이루어가는 과정과 절차를 통해 인류 전체의 통합을 이루어가게 되는 것이다. 후천 한성문 통합 역사는 자신 스스로 만들어낸 모든 상극 상충 분열을 통합해내고 하늘로 올라가 조화와 완성, 거듭남을 이루는 것으로서 이때 근본 방향을 제시할 일맥이 필요한데 그것이 후천 천지인 조화 역사다. 후천 천지인 조화 역사에 의해 인간이 신이 될 수 있는 길이 열리고 그에 따라 여러 시운이 형성되지만 이를 현실적, 구체적, 실질적으로 적용, 실행, 구현하는 몫은 인간에게 있다.
그래서 후천 한성문 통합 역사는 인간이 노력한 만큼 이루어진다. 이때 인간의 노력이란 개체의지를 극한으로 일으켜 자기 한계를 인정하고 극복하고 뛰어넘어서 완성을 이루는 것을 의미하며 그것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 후천 완성도법이 내려온다. 즉 후천 완성도법으로 인해 개체의지, 인간의지, 자유의지의 적용 실행 구현 범위가 자기 존재의 시작과 끝을 찾게 하는 수준으로까지 상승 확장 발전됨으로써 인간에게 부여된 개체의지의 빛과 힘 가치가 극한으로 올라가게 되는 것이다. 후천 역사는 모든 존재가 본래 주어진 창조 목적을 이루는 데 그 의미가 있다. 인간이 빛의 상승을 이루어 자신이 비롯된 신에 이를 때 본래의 창조 목적이 이루어진다. 즉 인간이 자신의 존재성과 존재가치를 찾아 신인 합일을 이루는 과정과 절차는 천지인이 조화와 완성, 거듭남에 이르는 핵심 과정과 절차가 되고 그것이 대우주 삼라만상의 모든 존재가 자신의 근본 자리를 찾아가는 도의 과정과 절차가 되는 것이다. 결국 후천 역사는 후천 천지인 조화 역사와 후천 한성문 통합 역사가 하나로 이어져 하늘의 신과 땅의 인간이 만나고 그러한 과정과 절차를 통해 천상과 지상 전체가 하나 되는 가운데 후천 한성문 천지인 통합 역사를 이루어 조화와 완성, 거듭남의 세계를 여는 것에 궁극적 의의가 있는 것이다. 제6장 한성문 역사의 이해를 위한 관. 한성문 역사에 입각해 세상을 바라보는 과정과 절차에는 인간의 시작부터 완성에 이르는 개체의 흐름과 형국, 인류 전체의 흐름과 형국은 물론 하늘과 땅의 흐름과 형국까지 역사를 큰 범주로 인식하여 살펴보는 가치관과 관점이 포함되어 있다. 그래서 한성문 역사관을 천지인 조화 역사관이라고 한다. 천지인의 역사는 전창세에서 시작되어 태초와 선천을 거쳐 추수기인 후천으로 접어들었다. 그러나 대다수의 인류의식은 아직 선천에 머물러 있다. 다시 말해 선천의식을 가지고 후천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선천은 인간이 주도한 시대였던 반면 후천은 인간의식의 근원적 상승 확장 발전을 통해 신의 의식에 도달한 도인들이 주도하는 시대다.
즉 도인들의 빛과 힘 가치가 나투고 밝히고 나누어지면서 하늘의 문화와 문명이 지상으로 내려올 수 있는 사항과 상황, 환경과 여건, 흐름과 형국이 만들어진다. 앞으로 다가올 변화의 흐름과 형국은 태초 이래 인간이 아직 경험해 본 바가 없는 것이므로 이러한 흐름과 형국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다음과 같은 몇 가지 가치관과 관점을 알아둘 필요가 있다. 이른바 선천의식, 인간의식에서 후천의식, 도인의식으로 전환하는 데 필요한 기본적인 인식의 가치관과 관점들이다. 선천의식에서 후천의식으로 전환하는 데 필요한 가치관과 관점은 다양한 수준에서 여러 가지 인식의 방법, 방식, 방편으로 설명될 수 있기 때문에 보다 체계적인 이해를 위해 본의 가치관과 관점, 체의 가치관과 관점, 용의 가치관과 관점으로 나누어 살펴볼 필요가 있다. 표 7. 한석문 역사의 이해를 위한 관. 본의 가치관과 관점이란 있는 그대로의 하늘 세계에 대한 설명이다. 모든 만물의 중심인 인간이 본래의 창조 목적에 따른 본과 정체성을 찾음으로써 하늘과 땅과 사람이 하나 되어 조화를 이루는 완성의 창조 섭리에 관한 부분이다. 이는 인간이 이해하기 어렵다 해서 바꾸거나 외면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말 그대로 하늘의 창조 섭리에 따라 존재하는 궁극의 세계에 대한 설명이다. 체의 가치관과 관점이란 한석문 역사를 이해하기 위해 필요한 인식의 방법, 방식, 방편들을 말한다. 무유형적 세계관, 단편적, 복합적, 입체적, 통합적, 다원적, 다차원적, 동시차원적 사고, 천지인의 가치관과 관점, 정기신의 가치관과 관점 등이 그것이다. 유형적이고 물질적인 것에 기반을 둔 인간의식이 더 큰 차원으로 상승하며 확장될 때 천지인을 하나의 흐름과 형국으로 이해하는 통합적 의식과 의식체계로 발전할 수 있다. 즉 체의 가치관과 관점은 하늘의 창조 섭리와 이치를 바탕으로 한석문 역사를 이해하고 체득, 체험, 체감하기 위해 필요한 다양한 인식의 방법, 방식, 방편들을 말한다. 용의 가치관과 관점이란 새로운 통합적 의식과 의식체계를 갖추기 전에 점검해 보아야 할 기본적인 시각과 자세를 말한다.
즉 수도에 대한 인식, 민족과 국가에 대한 인식, 그리고 미래 예언에 대한 인식들로 일부분 선천시대에 존재한 시각과 자세이기도 하지만 시대의 변화에 따라 새로운 뜻과 지향점을 가지고 상승 확장 발전되어야 한다는 점에서 의미의 재정립이 필요한 개념들이다.